오셨어요?
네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살짝 기스가 나더라도 요 안쪽에 있는데 밑에 부분만, 요 밑에 부분 여기만 빼고, 예, 다 탈거해야 돼.
예. 아, 이쪽에. 아, 작업이 그렇게 간단치가 않구나.
다 시트 얘 탈거만 빼가지고 탈거했고, 퓨즈 뺐다가 다시 해서 해드렸고, 요거는 그냥 나사만 풀러 나오니까.
아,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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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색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.
노란색이요? 노란색도 있어요.
<laughs> 음.
좀 열었을 때 요런데 안쪽에 마감 있는데도 검은색으로 다 이렇게 해.
아, 다른 바이크가 된 것 같다.
중성 세제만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. wrapping 필름은 이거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좀 비싼 제품이 있거든요. 이거는 저희가 그냥 제작한 제품이고, 탱크 밑부분도 다 마감 처리를 해드렸어요.
네. 음.
그 검은색 테이프로.
아, 네. 아, 그러네요.
그래서 네, 마감 처리를 해드려서 여기 안에까지 깊숙하게는 뭐 말 수가 없어서 여기 최대한 안쪽까지 넣어서 보이는 부분에 문제는 크게 없을 거예요.
밑에. 네네. 네.
저희 쪽에서 해드릴게요.
아, 진짜 꼼꼼하다. 네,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겠고.